민중의 벗, 시대의 등불 정광훈 동지의 영전에 올립니다. 삶의 현장에서 꿈에 그리던 민중해방 세상을 이루시다가 투쟁의 현장에서 순직하신 민중의 벗이여.
민중의 벗 정광훈 의장님 영전에 바칩니다. 마르지 않는 젊은 열정은 애써 쌓아온 원숙함보다 더 값집니다. 정광훈 의장님 사랑합니다. 생전에 더 표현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북측 조의 전통문 일부만 낭독해 올리겠습니다. 우리는 범민련 남측본부 고문이며 진보연대 상임고문인 정광훈 선생이 뜻밖의 서거했다는 비보에 접하여 커다란 슬픔과 비통한 마음을 금치 못하면서 심심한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그리고 고인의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인사를 보냅니다. 조국통일범민족연합 북측본부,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북측위원회, 민족화해협의회, 조선농업근로자동맹 중앙위원회, 주최 백 년 이천십일 년 오월 십오일. 더불어 지금 이 자리에는 국제농민운동단체인 비아 깜빠시나의 헬리 사라기 사무총장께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제가 지은 졸시를 낭독에 올리겠습니다. 남 땅으로 인도한 청길상과 더불어 십자가 초창 삼아 시작한 기독교 농민운동, 잃어버린 씨앗을 찾으려 사라진
민주노총이 투쟁하겠습니다. 학살과 반동에 항거하여 반독재 전선을 꾸리고 진보정치의 씨앗을 뿌리신 청년 정광훈 의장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청년민주노총이 투쟁하겠습니다. 도탄에 빠진 민중들의 생존권을 지키고 언제나 가난한 자들을 위한 투쟁에 청년민주노총이 선봉에 서겠습니다.
오월 하늘이 이리도 눈부시게 푸르른데 새처럼 자유로운 들꽃으로 피어오르소서. 마산집 뒤뜰의 진달래처럼 타오르소서. 종달새 속삭임으로 귓가에 오소서.
그대의 절망, 그대의 아픔도 눈부신 아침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무대를 사용할 수 있도록 쾌히 승낙해 주신 오일팔 민주화 사업회 관계자 의장님이 개척해 오신 운동의 길은 탄탄대로가 되고 역사가 되어 우리를 승리의 길로.
우린 님을 보낼 수 없습니다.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내가 정광훈이다. 한미 에프티에이 저지하자. 비정규직 철폐하자. 조국 통일 완수하자. 의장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하관 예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이 예식에 참여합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집사님을 흙으로 돌아갑니다.
시인들 전부 와서 기도하세요.
상중하로 세 번 나눠서
쭉 순서로 하세요.
형님! 곧 해결해놓고 갈게요. 기다리십시오.
잘 가시게 친구. 또 보세나.
우리 새 역사